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않네. 주는 나의 능력이시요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리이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날 사망에서 건지셨네. 주는 나의 찬송이시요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심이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인자가 영원함이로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심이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인자가 영원함이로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리이다. 주는 나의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리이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중고등부 형제 자매들을 언제나 사랑하시고 지켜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일 예배 처소에서 하나님을 경배하며 찬양하며 예배드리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예배드리는 이 시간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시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충만하게 누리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오늘은 특별히 중고등부 하이터치가 있는 날입니다. 하이터치의 모든 프로그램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경배하며 그리고 하나님의 큰 사랑과 은혜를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깊이 자랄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십시오. 막바지 입시를 앞두고 있는 고삼 형제 자매들을 도와주시며 공부할 때의 지혜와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고 건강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각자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뜻과 계획대로 한 걸음 한 걸음 잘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 중고등부 지체들을 도와주십시오. 몸과 마음이 자라는 것과 함께 신앙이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자아가 형성되는 중요한 시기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자신의 모습을 바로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말씀을 전하실 김유진 목사님과 함께 하시며 은혜와 권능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우리가 이 말씀으로 더욱 하나님 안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 모든 말씀 사랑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샬롬, 반갑습니다. 두바이 한인교회 중고등부 친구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김유진 목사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오늘 오후 다섯 시 중고등부 하이터치가 온라인으로 시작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하이터치 개회 예배라는 형식으로 우리 함께 예배를 드리길 원해요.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죠? 이제 하이터치를 오늘 오후 다섯 시에 시작하게 되는데, 여러분, 오늘은 정말 여러분 기도하며 하이터치를 기대하며 기다리는 시간이 되시길 바래요. 목사님과 선생님, 또 많은 친구들이 함께 하이터치를 위해 풍성한 예배를 위해 준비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 마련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물론 바쁜 시간이겠지만 꼭 그 시간에 함께 참여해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리는 귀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몇 시요? 오늘 오후 다섯 시, 다섯 시에 함께 온라인에서 함께 만나도록 해요.
자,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구 절에 있는 말씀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Come On 이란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해요. 여러분, 이 Come On이란 제목은 사실 이번 하이터치 주제이기도 합니다. Come on, 와서 들어봐 라는 말인데요. 이리 와, 이쪽으로 와봐 라는 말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목사님이 이번 하이터치의 주제를 Come On 이라는 주제로 잡게 되었냐면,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이 부르시는 또 예수님이 초청하시는 그 온라인의 자리로 나아가야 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특별히 Come On 이라는 주제로 저 제목을 정해봤어요. 자, 오늘 함께 요한복음 사 장의 말씀을 통해서 왜 이 말씀에 와서 보라 라는 말이 들어있는지를 우리가 함께 묵상해 보길 소망합니다. 사실 오늘 말씀은요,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이 사람들에게 했던 말이에요. 너희들 와서 예수 그리스도가 행한 일을 보고 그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좀 봐 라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전하며 했던 말이 바로 요한복음 사 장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 왜 이 수가성 여인이 그렇게 고백하며 예수님에 대해 알릴 수 있었을까요? 예전에 목사님이 한번 이 수가성 여인에 대한 설교를 했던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수가성 여인은 남편이 여섯 번이나 바뀐 여인이었습니다. 사람들에게 저주받은 여인이라, 그리고 사람들에게 뭔가, 어, 사람들이 기피하는 대상, 그렇게 살아왔던 여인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그녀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녀에게 하늘의 소망, 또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하나하나 가르쳐 주셨어요. 그렇게 예수님이 자기가 어떤 분인지, 메시아를 만나면 어떻게 삶이 변하는지에 대해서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알려주었을 때 이 사마리아 여인은 엄청난 삶의 변화를 가지게 됩니다. 어떤 삶의 변화를 여러분 가지게 되었습니까? 그렇죠. 바로 이전에는 사람을 피해서 다니는 삶이었다면 지금은 오히려 사람들에게 가서 자기가 만나는 예수님, 자기가 경험한 예수님을 알릴 수 있는 삶으로 바뀌게 된 거예요. 그녀가 그런 삶을 살게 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대화 가운데 예수님이 어떤 분이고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셔서 자기를 만나 주신가를 예수님과의 대화를 통해 알게 되었기 때문이에요. 이것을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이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 참된 위로와 참된 평안과 또 참된 기쁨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 여러분, 우리는 사마리아 여인과 같은 그 심각한 아픔은 없지만 모두 다 삶의 여러 가지 고민과 또 염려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어떤 고민과 염려가 있나요? 우리 고삼 수험생 친구들은 아직도 제대로 온라인 때문에, 온라인으로 바뀐 이 수업 환경 때문에 공부도 제대로 되지 않고 또 시험도 제대로 진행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 내 앞길을 어떻게 결정해야 되지? 라는 그런 고민과 염려가 있을 거예요. 또 어떤 친구들은 이 온라인 수업 때문에 스트레스가 많이 쌓여서 친구들을 만나고 싶기도 하고 또 밖에 나가서 좀 산책도 하고 싶고 밖에 나가서 활동도 하고 싶은데 그게 안 돼서 답답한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또 어떤 친구들은 아직도 자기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잘하는지를 발견하지 못해서 내가 나중에 무엇을 해야 하지? 라고 고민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고민덩어리들은 결국에 어떻게 되는 걸까요? 우리를 우울하게 만들고 슬프게 만들고 때로는 화나게 만들고 때로는 마음이 어렵게 만드는 상황까지 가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염려와 걱정은 누가 주는 것일까요? 맞아요. 바로 우리를 옆에서 계속 공격하고 유혹하는 사단이 주는 염려와 그리고 고통이라는 거예요. 사탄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염려와 고통을 줘서 어떻게 하나요? 인간적인 방법과 인간적인 생각을 하도록 해요. 결국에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점점 멀게 만들어서 그 간격을 채우지 못해 결국에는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 버려 더 이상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사람으로 바뀔 수도 있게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염려와 그런 공간, 빈 공간을 채워주는 분이 바로 누구라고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과의 멀어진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예수님이 놓아준 그 십자가의 다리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은혜를 얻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야말로 여러분 참된 평안과 참된 기쁨이 아닐까요? 오늘 수가성 여인은 그런 예수님이 오셔서 다가와 만나주셔서 떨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전하는 삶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목사님이 이번 하이터치의 주제를 Come on 이라는 자, 주제로 잡은 것도 바로 이런 이유, 이런 이유 때문이었어요. 비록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하이터치지만 이 하이터치를 통해서 그동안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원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좀 멀어졌던 친구들은 다시 한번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또 이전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만나지 못했던 친구들은 이번 하이터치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예수님이 왜 우리에게 오셨는지를 배우고 깨닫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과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을 발견하는 친구들이 다 되길 바래요. 이번 하이터치가 여러분 삶의 전환점이 되고 여러분의 비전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성령님을 경험하는 귀한 하이터치가 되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 여러분, 오늘 오후 다섯 시 함께 온라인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부를 찬양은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라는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원합니다. 여러분, 수가성 여인이 주님을 만나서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한 것처럼 이번 하이터치를 통해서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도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길 소망합니다. 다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나 무엇과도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 여러분, 오늘 예배 잘 들으셨나요? 오늘 수가성 여인처럼 이 하이터치를 통해 예수님을 만나서 하나님을 전하고 예수님을 선포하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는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 모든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사님이 축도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이터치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고 그로 인해 삶이 변하길 소망하며 결단하는 중고등부 친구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